안녕하세요. 한샘 송파점 함소희 디자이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송파구에 위치한 레이크팰리스 50평형 인테리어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지금 2달 동안 공사를 한 현장이라 굉장히 애착이 또 있는 곳이라 제가 오늘 정성스럽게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확장만 5곳이 들어간 현장이라 설비 작업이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쪽에 포커스를 좀 맞춰 드렸고요. 그리고 대가족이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확장하고 뭔가 소음 같은 것도 조금 덜 들리실 수 있게끔 그런 기본 공사에 많이 충실했고, 또한 이제 건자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고 오래 쓰실 수 있는 자재들로 추천을 드린 현장입니다. 그럼 하나씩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설명드릴 곳은 현관인데요. 기존 현관 같은 경우에는 전실이 굉장히 넓었어요. 그래서 방화문으로 현장이 나뉘어져 있었기 때문에 조금 합리적으로 쓰시지를 못하셨는데 현관을 늘리면서 좀 더 넓게 쓰실 수 있게끔 바꾼 게 포인트고요. 지금 벽 같은 경우에는 타일로 지금 마감을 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신발 신을 때 손도 많이 닿고 큰 짐이 들어갈 때 도배지가 보통 많이 찢기잖아요. 그래서 타일로 좀 추천을 드렸어요. 그리고 반대편 같은 경우에는 행잉형 현관장으로 띄움 시공을 해서 밑에 간접등 들어가고 자주 신는 신발 같은 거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게끔 장을 짜드렸어요. 기존 방화문 있던 곳은 중문으로 설치를 했는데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양방향으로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기존 현관 같은 경우에는 우측에는 낮은 장, 좌측에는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면서 큰 짐은 이쪽에 보관하시고 낮은 짐이나 이제 뭐 외출짐 같은 거는 편하게 올려두실 수 있게끔 제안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이곳은 현관 바로 앞에 있는 입구방인데요. 입구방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확장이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설비 작업부터 다 잘 해드렸고요. 그리고 기존의 벽박이장을 철거하면서 고객님 니즈에 맞게 붙박이장을 한쪽으로 쭉 매립을 해드렸어요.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한샘에서 지금 가장 많이 핫한 시그니처 붙박이장으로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커튼박스에 간접등까지 해드렸고, 그리고 저희가 확장을 하게 되면은 저희는 이렇게 알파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이 알파 공간은 문이 없는 오픈 책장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옛날에 보통 많이 설치되어 있던 풋센서인데요. 이제 밤에 왔다 갔다 하면은 불 켤 수 없으니까 자동으로 켜지는 센서 조명인데 여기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어린 자녀분이 있어서 화장실 갈 때 무서울까 봐 그래서 요거를 꼭 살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안 나오는 건데 사이즈를 찾느라 엄청 고생했습니다. <laughs> 주방이랑 맞먹는 거의 메인이 거실인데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신경 써서 고른 마감재 하나하나가 조금 티가 나는 곳이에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반매립 시공을 많이 하는데 반매립 같은 경우에도 지금 타일 졸리컷을 다 시공을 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TV가 들어갔을 때 더 깔끔하게 보일 수가 있고요. 지금 하단에 걸레받이가 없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청소기를 할 때 툭툭툭툭 쳤을 때 까지지 않는 소재였을 때는 걸레받이가 없이 시공이 가능해요. 그래서 걸레받이는 과감히 없애드리고 아트월로 반매립 시공을 해드렸어요. 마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되게 멋스럽지 않나요? <laughs> 요게 실제 나무를 켜가지고 입힌 거기 때문에 원목마루 질감을 원하시는 고객님인데 비용이 조금 부담되신다 하시면은 추천을 드릴 수 있는 마루예요. 그래서 요런 마루는 저희 송파점의 자재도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특히나 더 신경 쓴 게 이 조명인데요. 저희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확장을 하게 되면 내력벽이 있기 때문에 이 센터가 자동으로 잡히게 돼요. 그래서 저희가 조명을 간접 조명 위주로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충분한 조도를 위해서 매립등으로 남은 조도를 맞춰드리고 확장부 같은 경우에도 매립등과 간접 조명으로 넣어드렸어요. 다음 보여드릴 공간은 바로 주방인데요. 제가 한샘 디자이너기 때문에 물론 주방에 제일 신경을 많이 썼겠죠? 저희 주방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게이트를 조금 축소하면서 가전이 많으신 고객님을 위해서 가전 수납 위주로 좀 짜드린 편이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대가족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마루보다는 아무래도 타일이 쓰시기 더 편하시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주방 같은 경우에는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이 주방이 색깔이 되게 흔치 않잖아요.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리면 저희 한샘 유로 900번의 캔버스라는 도장 도어인데요. 지금 보시면 문도 6면이 다 엣지가 들어간 제품이고요. 보통 주방 시공하실 때 햇빛이 들고 그리고 오래 쓰고 하면은 색이 변해서 좀 고민이신 분들 많으신데 이 제품은 색이 변할 일이 거의 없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얘는 정말 두고두고 쓰시면 계속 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전에 쇼츠에서 저희 한샘 식세기 출시됐다고 말씀드렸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지금 그 식세기를 설치한 현장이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가구 도어랑 아예 똑같은 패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서 편하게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짠! 진짜 식세기 맞습니다. 그리고 설명드릴 또 하나가 바로 이 수전인데요. 이 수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야채나 과일 씻을 때 많이 쓰시는 폭포 수전으로 된 수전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물을 틀고 이렇게 물이 튀질 않아요. 그래서 과일이랑 채소 씻을 때 너무 좋아요. 특히나 사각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 물이 튄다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이런 수전이랑 같이 하시면은 물이 튈 걱정도 크게 없으시거든요. 그래서 사각 싱크볼에 물 튀는 걸 좀 걱정하신다 하시면 이런 수전도 추천드릴게요. 그 외에도 수납도 너무 잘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전 두실 수 있는 가전장, 그리고 하부에는 수납까지 하실 수 있는 키 큰 장도 제안을 같이 해드렸어요. 제가 다음 보여드릴 곳은 안방인데요. 안방 들어가기 전에 복도를 먼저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저희가 구조 자체가 현관에서 들어오게 되면은 복도가 먼저 보이는 구조예요. 그래서 복도 끝에 이제 고객님한테 뭐를 두실 건지 한번 여쭤봤는데 복이 들어오는 항아리를 두신다고 하셔서 그 항아리를 둘 것을 좀 고민을 하다가 뒤에 타일을 아트 월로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이 타일 아트 월도 조금 너무 밋밋한 것보다는 약간의 결이 있어서 어느 정도 포인트가 되는 아트 월로 좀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위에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혹시 몰라서 안에 액자레일도 같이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위에는 이제 일반 매립등보다는 조명이 조금 더 집중형으로 쏟아지는 핀 조명으로 제가 제안을 한번 해드려 봤어요. 그럼 이제 안방 들어가 보실까요? 자, 이곳은 안방인데요. 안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천장에 실링팬을 달아드렸어요. 그래서 실링팬이 이제 돌 때 빛이 간섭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는 매립등으로 조도를 좀 맞춰드렸고요. 그리고 저희 한샘 시그니처 붙박이장으로 싹 매립시켜드렸습니다. 여긴 어딜까요? <laughs> 일단은 여기는 파우더룸으로 가는 문이고요. 이 문 같은 경우에도 조금의 프라이빗하면서 약간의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모루유리의 타원형 문으로 좀 포인트를 줘봤어요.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생각보다 넓죠?
<laughs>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파우더 룸으로 들어가 있고요. 특히 저희 레이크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 온수음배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난제들이 조금 있었는데 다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 같은 경우에는 스타일러 들어가고 욕실 앞이다 보니까 노출 서랍장을 넣어드렸어요. 홈웨어나 이제 속옷 같은 그런 거를 편하게 보관하시기 위해서 서랍을 저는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서랍이 열렸을 때도 공간이 충분하죠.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로 좀 맞춰드렸어요. 각이 진 것보다는 라운드를 좋아하셔서 라운드 형태로 좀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수전 같은 경우에는 타일의 전반적인 느낌이랑 좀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무광 니켈 컬러로 다 맞춰드렸어요. 요즘 무광 니켈 컬러는 너무 핫해서 다들 아시죠? 그리고 아무래도 안방이다 보니까 저희가 샤워하고 문 열어놓으면 되게 습하잖아요. 그래서 따뜻한 바람 나오는 휴젠트 환풍기도 같이 설치해드렸고요. 또 분위기가 좀 되게 따뜻한 것 같지 않으세요? 물론 타일도 잘 고르기는 했지만 요 샤워부 쪽 간접 라인 조명도 한몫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는 되게 금액보다 되게 가성비 좋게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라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안방에 이어서 공용욕실도 보여드리는데요. 확실히 공용욕실이 좀 더 고급스럽죠? 아무래도 손님이 왔을 때도 쓰시는 욕실이다 보니까 조금 더 신경을 썼어요. 조금의 디테일이 뭐냐면 고객님이 이제 뭔가 공간 분리를 좀 확실하게 하시고 싶으셨는데 유리는 너무 부담스럽고 하셔가지고 제안드린 게 이 조적 하프 파티션이에요. 그래서 조적 하프 파티션으로 벽을 굉장히 좀 얇게 짰어요. 그래서 샤워할 때도 걸리지 않는 동선을 확보를 하고 위쪽 같은 경우에는 유리로 마감을 하면서 덜 답답하게 제안을 해드렸고요. 또한 문 쪽에서 바라봤을 때 샤워부가 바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샤워부도 마찬가지로 타일을 조금 다른 걸로 포인트를 주면서 더 극대화했어요. 사실은 안방 욕실에 있던 간접 조명도 원래는 이 포인트 타일을 생각하고 추천을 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이 간접 조명이랑 포인트 타일을 봤을 때 더욱 멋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완전 적극 추천드릴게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현장 잘 보셨나요? 제가 생각했을 때 요즘에 보셨던 인테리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화이트 인테리어만 하는 게 아니라 바닥도 좀 따뜻한 컬러에 주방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많이 하는 매트가 아니라 글로시한 주방으로 시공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고객님과 1대1 맞춤 상담으로 고객님 니즈에 맞춰서 많은 디자인을 뽑아드릴 수 있기 때문에 디테일한 상담이나 인테리어 진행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한샘 송파점에 연락 주셔서 저 함소희 디자이너를 찾아주셔도 만족스러운 상담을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레이크팰리스 현장에서 함소희 RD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됐을까요? 아, 말을 많이 못한 것 같은데.
충분합니다. 너무 너무 잘 찍으셨어요.
여기 이거 보여요? 롯데월드요. 올 때마다 굉장히 이거 보면서 힐링을 많이 하는. 이제 못 봐요. <laughs>